자, 첫 번째는 원래 풀이대로 해볼게요. 원래 풀이대로. 자, 십구 번 봅시다. 그림과 같이. 뭐, 십구 번. 석진아. 십구 번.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변 에이비의 점 B를 일 대 이라고 한다. 자, 변의 길이에다가 동그라미 일 대 이. 비율을 치는, 얘기할 때는 동그라미 치다 그랬죠? 일 대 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자, 선분 이라고 하고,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예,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일 대 일이 돼요. 일 대 일. 이렇게 비율이 돼요. 그래서 이 문제 풀이는 이거 보조선 그려서 구한 사람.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이렇게 얘랑 평행한 이렇게 선을 긋거든, 이렇게. 이해돼요? 얘랑 평행한 선을 긋는 거야. 씨디랑 평행한 선을. A, B, C, D, F, 이거 뭐 G라고 하게 된다고 하면은, 여기까지 됩니까? 자, 평행선의 정리에 의해서 일 대 일이니까 너도 뭐가 돼? 너도 일 대 일이 돼서 이게 지워지고, 이게 지워지고, 이게 얼마가 되는 거야? 일 대 일 대 일이 된다고 하는 거야. 일 대 일 대 일이 된다. 이게 무슨 말인지? 누구 기준으로? C, D <clears throat> 이 선분 기준으로 이에서 평행선을 긋게 되면 일 대 일의 비율이니까 삼각형 디비씨가 이해되죠? 평행선에 의해서 일 대 일에서 일 대 일 대 이 삼 등분이 돼버려요. 삼 등분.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전체 넓이를, 전체 넓이를 우리가 S라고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지금 뭐 넓이? 자, 삼각형 삼각형 에프이씨 여기하고 에이디에프 여기 넓이 비를 구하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은 이제 하나하나 차근차근 가게 되는데 결국은 뭐 길이의 비를 구하면 될 문제긴 한데, 시연아, 첫 번째는 삼각형 에이비이가 전체 삼각형의 넓이의 절반이 되는 거지. 요 절반. 전체 삼각형의 넓이의 절반이 되는 거지. 그죠? 그 넓이를 얘가 얼마나 갖고 있나를 보는 거야. 얘가 얼마나 갖고 있나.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자, 그럼 첫 번째 또 누구로 가? 에이지비로 갑니다. 에이지비는 자, 두 번째 삼각형 에이지비는 에이지비가 아니고 이구나. 미안. 에이지이는 자, 이 절반 넓이에 일 대 이의 비율로 갖고 있지, 넓이를.
졸지 말고 일 대 이의 비율로 갖고 있지, 그치? 그래서 얘 넓이가 얼마가 된다? 절반 넓이의 전체 삼분의 이를 갖고 가는 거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그쵸? 그죠? 자, 이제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제 요 넓이 찾기 위해서 요 넓이 에이지비, 여기서 처음으로 닮음 나오는 거야. 에이지비의 에이지비와 에이디에프의 닮은 비가 얼마니? 일 대 이지. 그지? 그럼 넓이비는 얼마야? 일 대 사가 되니까. 자, 우리가 찾고 있는 넓이 삼각형 에이디에프의 넓이가, 자, 정리하면 얼마가 돼요? 삼분의 일 에스였는데 거기 얼마가 되는 거야? 전체가 사, 얘가 일이니까 사분의 일을 갖는다. 그래서 얼마 돼요? 십이분의 일 에스가 되는 거예요. 십이분의 일 에스가. 이해됩니까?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얘는 좀 수월하죠. 얘는. 얘는 어떻게 돼요? 얘는 전체 넓이의 에프이씨는, 자, 이게 절반이죠? 삼각형 에이비씨의 절반이잖아. 이 절반. 그치? 거기에 얼마가 들어가는 거야, 거기에? 이 비율을 알아야 되겠지, 이 비율. 이 여기도 얼마가 돼, 여기도. 여기도 솔직히 일 대 일이 되는 거지. 요 평행선의 정리에 의해서. 그래서 그것의 또 절반이다. 그래서 이분의 일이다. 해서 사분의 일의 삼각형 에이비씨가 되는 거죠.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봐봐. 에프이씨는 전체의 절반에 거기에 또 절반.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오라! 그래서 얼마가 된다? 사분의 일의 S가 된다. 해서 넣어주면 되겠죠. 이해돼요? 시연아. 여기 또 하나 그린 거 이유 아는 사람, 또 하나 그린 이유 아는 사람, 또 하나 그린 이유. 이거. 하나 더 그린 이유. 그렇지. 신호지, 신호. 자, 다 정리된 사람은 요거 보고 정리 마저 합시다. 주목. 이거 쓸 시간 줄 테니까. 신호 정리가 어떻게 된다 그랬지? 일 번. 일 번. 식이 어떻게 되지, 식이? 여기, 노, 그 뭐야. 무게와 길이에 비해 곱이 서로 같다는 얘기지. 이게 일 번이야. 그지? 이 번은 뭐냐면, 그러면 여기 걸리는 무게는 얼마가 된다? X 더하기 Y가 된다. 얘가 이 번이야. 자, X 무게의 M 대 Y 무게의 N의 평형은 엑스엠과 N의 Y가 서로 같을 때가 되는 거고. 두 번째, 그때 여기 이 지렛대에 걸리는 무게는 뭐가 된다? X 더하기 Y가 된다는 거야.
X 더하기 Y가 된다는 거야. 이해됩니까? 자, 여기가 지금 길이의 비가 얼마가 돼요? 일 대 이야. 여기는 일 대 일이야. 자, 무게를 달아봅시다. 여기 비가 일 대 일보다 좀 큰 거니까 주목. 준이가 또 줄게. 여기 이가 되고 여기 일이 되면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자, 질문. 되지? 혁진 알겠어? 알겠어, 확실히? 여기 길이의 비가 이 대 일이잖아. 그러니까 이 대 일, 이 곱하기 일, 일 곱하기 이가 되도록 만든다는 얘기야. 알겠어? 자, 그러면은 여기 무게가 얼마 걸려, 여기가? 삼이 걸리겠지, 삼이. 둘의 합이니까 여기 삼이 걸려, 삼이. 자, 해놓고. 여기 일, 일이고 여기 일이야. 혁진 하나만 더 해보자. 여기 일, 일, 일 대 일이고 여기 일이야. 여기 무게 얼마 걸려야 돼? 그렇지, 잘했어. 일이야. 여기 무게 얼마 걸려, 여기? 여기가, 그렇지, 이가 걸려. 이 대 이라서 여기가 길이의 비가 얼마가 되고 일 대 일이 되는 거고, 삼 대 일이라서 여기 길이비가 얼마가 돼? 일 대 삼으로 마무리 되는 거야. 그럼 이제 구해주면 되는 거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 보조선이 이 문제에 국한돼서 나온 건데, 이 보조선이 생각이 나면 이렇게 푸는데 이거라도 알고 있어야 돼. 이건 보조선과 관계없이 항상 풀 수 있으니까. 이해됩니까? 정리하세요.